열매가 된다 하는 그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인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잊을 수 없습니다. 이제 이렇게 고백을 했죠. 오늘 본문 142절, 143절은요. 이 시인이 또 하나님의 말씀의 속성 다섯 번째, 여섯 번째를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방금 읽었던 그 142절에 보면 주의 의는 영원한 의요, 주의 율법은 진리로소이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그런 얘기죠. 앞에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말씀 이렇게 고백하기 전에 그 앞에 하나님의 의는 영원한 의라고 이렇게 노래합니다. 137절, 우리가 지난번에 나누었던 그 137절에 보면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고 주의 판단은 옳으니이다 라고 노래했던 것처럼 이 시인은 어떤 환경 속에서도 늘 하나님의 말씀 또 하나님의 의만 철저하게 신뢰했어요. 옳으신 하나님의 의가 이렇게 계속해서 영원하니까 이 시인이 누리는 그 말씀의 의의 복도 영원하다는 것을 노래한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라고 하는 이 진리라는 말은 히브리 말로 에메트라고 하는 말인데, 신실, 성실, 확실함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앞에서 지금 계속 이 말씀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뭐 공의, 정의, 신실함, 성실함, 이게 지금 모두 다 같은 말인 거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하고 그 성실함과 하나님과는 신실함 뭐 이런 단어들하고는 늘 같이 다니는 하나님의 속성 가운데 하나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의는 어떤 의인가? 영원한 의. 어느 순간에만 작용하고 우리가 필요할 때만 구하는 그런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성실하심은 때를 따라 지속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의로우심, 그분의 의로우신 말씀, 그분의 행하심, 그분의 역사하심, 이 모든 것들이 지속해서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이것을 아는 사람하고 이것을 모르는 사람의 차이가, 그러니까 여러분 당연히 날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의 의가 신실하고 성실하고 그분의 의가 영원하다, 이것을 아는 사람은 그렇기 때문에 매 순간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겠죠. 그런데 그러지 않은 사람, 하나님의 말씀이 뭐 그냥 우리가 필요할 때 또는 지식적으로 교훈을 주려고 하는 것이지, 이렇게 아는 사람하고는 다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인은 그 영원하신 하나님, 그분의 의는, 그분의 성품이 영원하기 때문에 그의 말씀 또한 영원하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영원하신 그 말씀은 뭔가 진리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다윗도요, 시편 25편 5절에 보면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나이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진리로 가르쳐 주신대요. 진리로 가르쳐 주셔요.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인데 그 진리를 가르쳐 주실 때 다시 진리로 가르쳐 주셔요. 마태복음 22장 16절에 보면 자기 제자들을 헤롯 당원들과 함께 예수께 보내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진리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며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심이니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인데 그 진리를 가르치시는데 다시 진리로 가르치신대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차별 없이 구별 없이 이렇게 성격이나 뭐 이거 다른 것처럼 이거를 차별하지 않고 그것을 가르치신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 앞에는 모두 다 평등한 거예요. 너는 뭐 배웠기 때문에 이 진리를 배워야 되고 또 너는 안 배웠기 때문에 이걸 배울 필요가 없고 그런 게 아닙니다. 너는 뭐 사회적으로 이렇게 지위가 있기 때문에 안 배워도 되고 너는 지위가 없으니까 배워야 되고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는 누구나 다 평등하게 그 말씀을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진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진리는 진리로 가르치시는데, 진리는 차별 없이 또 그 구별 없이 모두 다 평등하게 그 말씀을 가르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진리 앞에서는 누구나 다 평등한 거예요. 진리 앞에서는. 그러니까 그 진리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진리 앞에서는 순종해야 돼요. 겸손해야 되는 거죠. 그 말씀을 배워야 되는 거예요. 나는 뭐 그동안에 교회 많이 다녔으니까 안 배워. 아니에요. 시간이 없어서 안 배우고 뭐 내가 많이 알아서 안 배우고 그게 아니라 그 말씀 앞에는 누구나 다 부복하고 순종하고 겸손으로 나가서 그 말씀을 배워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모두가 하나님 말씀 앞에 평등하다는 말이고, 또 그것이 바로 진리를 진리로 가르치신다는 말씀이에요. 또 다윗이 시편 40편 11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주의 긍휼을 내게서 거두지 마시고 주의 인자와 진리로 나를 항상 보호하소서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어떻게 돼요? 진리로 보호하셔요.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기 때문에 그 말씀이 단순히 지식적으로 또는 뭐 어떤 교훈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의 능력이 있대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받은 말씀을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받은 말씀을 믿고 실행하며 살 때 그 삶의 현장에서 그 말씀의 놀라운 능력이 역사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말씀은 배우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말씀을 배우고 사는 그 삶의 현장에서 실제로 말씀을 경험하게 돼요. 그 진리를 경험하게 돼요. 진리를 진리로 배웠던 그 진리의 역사를 삶의 현장에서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주의 인자와 진리로 나를 항상 보호하소서 그랬잖아요, 다윗이. 여러분, 보호해달라고 그러면 칼로 보호해 주든지 군대로 보호해 주든지 뭐 능력으로 보호해달라고 그러든지 그래야 맞잖아요. 그런데 인자와 진리로 나를 항상 보호해 주십시오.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과 그분의 역사하심으로 보호해달라. 그런데 그분의 역사하시는 통로가 뭐라는 거예요? 진리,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늘 하나님과 관계되는 통로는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말씀을 통해서 그분의 뜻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그 말씀을 듣다 보니까 또 그 말씀을 배우다 보니까 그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까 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구나. 그것을 알게 되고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 안에 그분의 진리 안에 우리가 들어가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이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는 생각할 수 없습니다. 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과 부딪혀야 돼요.
아우, 내가 혼자도 얼마든지 할 수 있어. 아니에요. 착각입니다. 그분의 말씀으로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그분의 말씀으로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은혜로 우리가 오늘 사는 거예요. 그래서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이렇게 고백했어요. 143절에 시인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은 무언가 즐겁습니다 그랬어요. 143절에 보니까 환난과 우환이 내게 미쳤으나 주의 계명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라운 고백입니까? 141절에 보면 내가 미천하여 멸시를 당하나 주의 법도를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랬어요. 내 그 멸시, 미천함, 또 나를 핍박하는 거, <coughs> 내가 어려움을 당하는 거, 그런 상황 속에서도 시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잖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단순히 그냥 이 고난을 이기기 위해서, 이 멸시를 이기기 위해서 참고 견뎌내고 그 내 마음의 한 구석에 위안을 받고 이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기쁨이고 즐거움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환난과 우환 앞에서, 재난과 고통 또는 고통과 번민, 문제와 그 스트레스, 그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기쁨, 나의 즐거움입니다. 이렇게 노래하는 거죠. 영어 성경에 보면 이 재난과 고통, 이 환난과 우환이 내게 왔지만 이라는 말을 현재 완료로 기록했어요. 그건 무슨 얘기냐면 이 재난과 환난이 과거에서부터 왔었고 지금도 그런 일들이 있다는 거예요. 환난과 우환이 그냥 어느 과거의 한 시점이 아니라 내가 그때 그 어려웠던 그 시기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겼습니다, 이게 아니라 그 말씀이 예전부터 나를 계속 쫓아오고 나를 고통스럽게 했는데 내가 그때마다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의 진리로 내가 즐거움을 삼고 그 고난을 이겨냈습니다. 그런 거죠. 여기서 환난과 우환, 이 말은 심리적 또는 육체적 고통을 다 포함하는 겁니다. 총체적 난국인 거죠. 엎친 데 겹치고 산 넘어 산이고 뭐 문제가 하나 해결됐으면 이걸 이길 줄 알았는데 또 다른 문제가 있고 또 역경이 있고 또 고난이 있고, 그런데 그때마다 첩첩산중 같은 그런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이 시인의 즐거움이었고 기쁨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고난과 환난은 우리에게도 역시 마찬가지죠. 과거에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것으로 끝났습니까? 내가 그 어려움을 이겼는데 그 어려움이 그냥 그것으로 끝났어요? 아니요. 또 다른 어려움이 오고 또 비슷한 어려움이 우리 삶 가운데서 계속 다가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 우리의 해결책이 뭐예요? 해결책은 역시 말씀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을 찾지 말고 세상의 것을 찾지 말고 하나님을 찾을 때 그것이 과거에도 해결됐지만 지금도 역시 해결하는 문제의 열쇠라는 거예요. 여러분, 환난과 우한, 고난과 역경, 재난, 고통, 번민, 슬픔, 실패, 좌절, 낙심되는 일들, 온갖 스트레스가 찾아와도 낙심하지 마십시오. 그 모든 것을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열쇠가 있는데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분의 진리가, 그분의 역사가, 그분의 은혜가 말씀을 통해 임하게 될 때 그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되고, 그것이 과거에도 열쇠였고 오늘도 열쇠고 앞으로도 우리가 누려야 될 열쇠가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고, 오늘도 혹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는 이런 어려움이 있다면 다른 것을 찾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찾고 그분의 말씀의 위로와 회복하심과 능력과 역사와 복이 함께 하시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세계를 품으며 기도할 때는 브링업 인터내셔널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계 각국에 세워진 사업본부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이 실천되어지게 하시고, 이 사역을 통해서 생명의 온전한 열매들이 맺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얼마 전에 튀르키예 지진이 난 곳에 우리 브링업에서 또 긴급 구호 텐트도 가서 이렇게 치고 또 물을 정수하는 그런 것도 설치를 해주고 그런 사진을 봤어요. 그러면서 야, 참 의미가 있다. 이제 귀한 일을 하고 있고 또 이런 일들이 진행되는 통로가 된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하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 로뎀교회에서는 생명의 삶이 진행되고 또 태권도가 진행이 됩니다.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구원이 선포되고 또 그 말씀과 또 그 훈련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또 우리 성도님들이 온전하게 믿음으로 세워지는 은혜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 말씀의 진리와 보호하심과 또 충만하게 채우시는 복이 우리 삶의 현장에서 넘치게 하시고, 또 환난과 우환과 역경과 또 질병과 또 고통 앞에서 그 즐거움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껏 누리는 하루 되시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돌아오는 주일은 저희가 교회에서 예배하는 주일입니다.
여러분 시간을 꼭 구별하셔서 함께 예배하고 또 예배에 열심 내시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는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또 그분의 진리를 통해 승리하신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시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라고 고백했고 또 진리로 진리를 가르치시는 하나님이심을 고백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삶 속에 살아 숨쉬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까? 아니면 그냥 머릿속에 알고 있는 지식의 말씀이 있습니까? 오늘도 우리가 만나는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에게 기쁨과 즐거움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게 하시고 그 말씀을 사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옵소서. 오늘도 그 말씀의 은혜를 누리며 살 때 하나님 더 큰 은혜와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앞에 있는 모든 문제들이 해결될 뿐만 아니라 하늘의 복과 하늘의 능력이 임하는 그 귀한 복을 누리게 해 주옵소서. 돌아오는 주일은 저희가 또 교회에서 예배하는 주일입니다. 한 마음과 한 뜻으로 마음을 다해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이 예배를 회복함으로 더 놀라운 하늘의 복을 누리는 은혜가 있게 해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